연습장에서는 프로, 필드에서는 골린이. 정말 실력 부족 때문일까? 오늘은 골프 빅데이터를 학습한 AI 지피터에게 물어봤습니다. 골프 연습장에서는 시원하게 나가는데 필드만 가면 무너지는 이유는?
첫째, 지면 변화에 따른 안정성 부족. 연습장은 완벽한 평지지만 필드는 경사, 잔디 길이, 지면 탄성, 바람까지 모두 달라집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중심이 흔들리고 체중 이동이 무너지죠. 많은 미스샷의 원인 중 접지력 부족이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둘째, 거리 판단 불확실성. 연습장은 표지거리와 실제 낙구 지점이 어느 정도 일치해 비교적 기준을 잡기 쉬운 환경입니다. 하지만 필드는 매샷마다 거리가 달라지고 바람, 경사, 라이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이 때문에 거리 판단이 흔들리면 잘 맞은 샷도 짧거나 길게 떨어지고 그린 공략 실패로 스코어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셋째, 근육 경직과 피로 누적. 연습장에서는 편하게 치지만 필드에서는 다양한 라이와 반복된 스윙, 그리고 긴장도까지 더해지면서 손목과 팔꿈치, 어깨까지 피로가 빠르게 누적됩니다. 그래서 라운드 후반부터 스윙 스피드가 줄고 임팩트가 약해지면서 미스샷이 증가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또한 날씨나 긴장으로 근육이 굳으면 연습한 스윙 메커니즘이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결론, 수천 명의 아마추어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필드 난조의 원인은 실력 부족이 아닙니다. 대부분 환경 변화와 신체 컨디션 요인에서 발생합니다.
지피터가 말하는 세 가지 핵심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연습장에서는 잘 치는데 필드에서는 뒷땅, 탑핑이 폭발해요.
그건 바로 지면 차이 때문이에요. 연습장은 완전 평지지만 필드는 경사와 바람, 흔들림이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연습장에서는 잘 치던 골퍼도 필드에서는 체중 이동이 흔들리면서 샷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체가 흔들리면서 스윙도 무너지는 거군요.
맞아요. 프로가 다운스윙 때 발이 흔들리면 끝이라고 말하는 이유. 체중 이동의 절반 이상은 하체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필드에서만 실수가 많다면 하체 접지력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하체 접지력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접지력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윙 교정보다 먼저 골프화부터 바꿔보세요. 풋조이 NEW DNA 헬릭스 골프화로 필드에서 확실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골프화보다 접지력이 확실히 좋을까요?
이 골프화는 뒤꿈치 폭을 13% 넓혀 접지력을 최대 38%까지 강화했으며 경사에서도 발이 쏠리지 않도록 중심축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FTF midsole은 장시간 라운드에도 피로를 줄여주고 발 압력을 고르게 분산해 18홀 내내 스윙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로우 프로파일 스파이크는 젖은 잔디에서도 미끄러짐을 최소화해 지면에 밀착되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100% 방수와 가벼운 착화감으로 다양한 날씨에서도 컨디션을 지켜줍니다. 결국 연습장에서는 문제없는데 필드만 가면 흔들린다면 첫 번째 솔루션은 스윙 교정이 아니라 접지력입니다. 골프화 하나만 바꿔도 필드에서 안정감이 달라지는 이유를 직접 체감해보세요. 지피터 팁, 골프화를 고를 때는 반드시 스파이크 여부를 확인하세요. 하단 링크를 통해 직접 스펙을 비교해볼 수 있습니다.
연습장에서는 거리가 잘 맞는데 필드만 가면 판단이 어려워요.
당연합니다. 연습장은 타깃이 항상 일정하지만 필드는 지형, 눈높이, 장애물까지 계속 바뀌죠. 그래서 필드에서는 타깃이 더 멀어 보이거나 더 좁아 보이는 착시가 자주 발생합니다.
거리 측정기를 써도 해가 지거나 흐린 날엔 거리 숫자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게 가장 위험한 상황이에요. 거리 숫자가 잘 보이지 않으면 클럽 선택이 틀어지고 샷 루틴이 바로 무너집니다.
이건 스윙 문제가 아니라 보는 정보가 불안정하기 때문이에요. 시각 정보가 흔들리면 에이밍이 틀어지고 결국 슬라이스나 훅이 발생하죠. 필드에서 스코어를 줄이려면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거리 정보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디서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리 데이터, 마이캐디 MS3 OLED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이 제품은 자체 발광 OLED를 사용해 난반사나 빛 반사 없이 해질녘, 흐린 날, 역광에서도 숫자가 선명하게 표시되어 거리 확인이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6배율 망원과 최대 900m 감지 기능으로 멀리 있는 얇은 핀도 정확히 포착할 수 있어 거리를 재다가 루틴이 깨질 일이 없습니다. 또한 auto slope, pin seeker, 진동 알림 기능이 있어 경사나 나무, 건물 등 장애물과 겹친 상황에서도 핀을 자동으로 식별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실제 필드에서 쓰면 연습장처럼 거리가 딱딱 맞는 느낌이 나겠네요.
맞아요. 어떤 조명이나 날씨에서도 숫자가 선명하게 보여서 거리 확인 때문에 루틴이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정확한 거리 정보 덕분에 샷 루틴도 안정되고 스코어까지 바로 달라지는 걸 체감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에서 후반으로 가면 꼭 샷이 갑자기 흐트러져요.
그건 스윙이 아니라 근육 컨디션 때문일 확률이 높습니다. 라이가 바뀌면 팔, 어깨, 손목에 긴장이 생기고 근육이 굳으면 아무리 좋은 스윙 이론도 제대로 나오지 않거든요.
확실히 손목과 팔꿈치가 먼저 뻐근하긴 해요.
실제로 많은 골퍼들이 9홀을 지나면 손목과 팔꿈치가 먼저 피로해지면서 스윙 스피드가 감소합니다. 후반 체력과 스윙을 지키기 위해서는 라운드 전후 근육 이완과 컨디션 관리가 필수입니다. 그래서 필드 가는 골퍼들이 꼭 챙기는 게 있습니다. 바로 리얼 EMS 핸드 전완근 마사지기입니다.
그냥 마사지기 아닌가요?
단순 마사지기가 아니라 EMS 전기 자극으로 속근육까지 도달해 근육 깊숙한 곳까지 자극하고 점진적으로 모드를 올려 트레이닝할 수 있습니다. 팔과 손목의 긴장이 풀리면 스윙 회전력과 가동 범위가 자연스럽게 개선되고 골퍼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전완근, 손목, 팔꿈치 라인 전체를 한 번에 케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젤 패드가 필요 없으며 라운드 전 단 10분만 투자해도 손목에서 팔꿈치, 어깨까지 간단히 워밍업할 수 있습니다. 체력 유지에도 도움을 주며 후반 라운드에 힘이 빠지는 골퍼에게도 체감 효과가 큽니다. 결국 필드에서 스윙을 지켜주는 것은 기술보다 근육 컨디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 제품이면 18홀 내내 라운드를 버틸 수 있겠네요.
네, 실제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스윙뿐만 아니라 엘보 통증도 완화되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하단 링크를 통해 실제 리얼 리뷰를 확인해보세요.
골프는 스윙만큼이나 환경 영향이 큰 스포츠입니다. 연습장에서는 프로처럼 치는데 필드만 가면 아마추어가 되는 이유, 이제 정확히 알고 스마트하게 대비해보세요. 지피터 추천템은 하단 링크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레슨도 지피터와 함께하세요.